얼바인에서 삼십 분 거리, 해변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한 코스타메사의 너무나 위치 좋은 예쁜 단층 집 매물입니다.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의 집은 천백 square feet 삼십 평이죠. 대지가 육천육백 square feet 백팔십오 평 단독주택입니다. 집안을 들었으면 gray room이 보이고요. 이 집은 십 개월에 걸쳐서 거의 새로 짓다시피 완전히 리모델링한 집입니다. 그래서 kitchen, 화장실, 전기 시스템, 상하수도 시설, 냉난방, 지붕, landscaping 등 모든 것들이 새 거고요. Kitchen의 캐비넷, countertop, backsplash도 정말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kitchen 창문으로 뒷마당이 보이고요. 복도를 들었으면 먼저 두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도 넉넉하고요. Ceiling도 높아서 정말 시원하고 밝네요. 다음은 두 번째 화장실인데요. 욕조와 그리고 싱크가 있습니다. 다음은 복도 끝에 main bedroom인데요. 방 크기가 굉장히 여유가 있고 정말 이 방은 밝고 환합니다. 창문도 많이 있고요. 이 sliding door로 뒷마당이 연결됩니다. 이곳은 main bathroom으로 walk-in 샤워와 싱크가 있고요. 다시 복도를 지나서 gray room을 지나서 제가 뒷마당으로 나가볼게요. 리모델링 때 이 landscaping을 완전히 다시 해서 정원도 정말 너무 아름답네요. 특별히 이 집은 대지가 넓어서 정말 많은 것들이 가능한데요. 수영장을 넣을 수 있고요. 집 크기를 늘리는 증축도 할 수 있고 에이디유 같은 별채를 지을 수도 있어서 정말 많은 가능성이 있는 집입니다. 여러분 혹시 관심 있으신 분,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, 집을 보시고 싶은 분은 저에게 연락 주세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